안녕하세요. 도테라 유원장입니다. 2023년 8월 드디어 도테라 보고 마지막 날이에요. 5일차가 진행됩니다. 자, 5일차 구성 사실 진짜 너무너무 기다렸습니다. 보고 박스에 요 야로우폼 오일이 뜬다는 걸 보고 아, 왠지 살루벨을 주지 않을까? 근데 대부분의 이제 도테라 러버들이 살루벨을 되게 기다렸었는데 어떡해요. 살루벨이 <laughs> 나왔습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행복한 구성이 아닐까 싶어요. 자, 야로폼부터 설명드릴게요. 야로폼이라는 오일입니다. 이 야로폼에는 yarrow라는 서양 톱풀과 폼이라는 석류 오일이 들어간 블렌딩 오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대부분의 에센셜 오일과 달리 요거는 30ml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스포이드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야로폼은 정말 피부 진정, 보습, 탄력, 너무 피부에 안 써도 되는 피부는 없어요. 모든 피부가 써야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야로폼 안에 들어있는 베타카이로필렌이라는 성분 자체가 피부 진정에 굉장히 도움을 많이 줍니다. 그리고 손상된 피부를 좀 정상화하는 데 도움을 주죠. 그리고 이 안에 카마줄렌이 들어있어요. 이 카마줄렌은 굉장히 진정, 보습 이런 작용들이 굉장히 크고요. 그리고 주름 개선 이런 데도 굉장히 효과 좋다라고 보시면 돼요. 야로폼이 일단 색깔이 또 너무 예쁩니다. 보이시나요? 이 파란색, 너무 영롱하죠. 이 영롱한 파란색이, 근데 이게 딱 발라지면, 또 발랐을 때는 바로 발라지면서 약간 푸른기가 처음에는 좀 도는 것 같지만 조금 있으면 이게 반짝반짝 빛이 나는 피부로 바뀌어요. 비교가 되실까요? 이 영상 속에서 확 표가 안 나가지고 그게 좀 속상하네요. 자, 요 야로우폼, 요렇게 파랑파랑한 이 야로우폼은 정말 천연 보톡스라고 우리 불릴 정도로 탄력에 굉장히 효과 좋고요. 주름 있으신 분들, 저 지금 딱 봐도 주름이 별로 많이 없죠? <laughs> 제가 정말 좋아하는 오일이에요. 제가 진짜 40대 중반인데 아직도 이렇게 주름이 좀 팽팽한 없이 이렇게 팽팽한 이유가 요 야로폼이 아닐까, 이것 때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제가 해봅니다. 자, 요 야로폼 줄 때 받는 요 오일이 살루벨이라는 오일입니다. 색깔이 너무 영롱하지 않아요? 이 영롱한 이 살루벨 안에는 진짜 진짜 좋은 오일들이 다 들어있습니다. frankincense, myrrh, rose, 라벤더, helichrysum, 요 5가지 오일들이 요 살루벨 안에 다 들어있어요. Frankincense, myrrh, 뭔가 피부의 재생력이라든지 노화 방지에 너무 도움을 많이 주겠죠. 라벤더, 피부 진정, 보습에 도움을 많이 주고요. 그리고 로즈, 말해 뭐예요. 너무 사람을 아름답게 만들고 우리 여성 호르몬에도 도움을 줄 것이고요. Helichrysum 오일, 뭔가 알러지라든지 피부 좀 진정이 필요하신 분들에게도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오일입니다.
너무 좋지 않아요? 너무 좋은 구성. 지금 요거는 그냥 딱 천연 보톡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아이는 딱 주름 지우개, 기미 지우개라고 보시면 돼요. 둘 다 색소 침착이라든지 좀 기미나 이런 데 좀 잘 받아요. 잘 받는데 요게 조금 더 기미나 이런 거엔 더 많이 좋다. 그리고 둘 다 탄력에도 굉장히 도움을 많이 줘요. 그런데 얘가 조금 더 탄력에 좀 더 이 살을 좀 부풀어 오르는데 도움을 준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럼 이 두 개를 짠 하고 같이 쓰면 너무 좋겠죠. 저희는 그거를 야살 세럼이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야로폼 따로 살루벨 따로도 쓰지만 야살 세럼이라고 그렇게 이름 붙여서 이제 쓰기도 해요. 자, 근데 이렇게 야살 세럼으로 사용할 수도 있지만 여기에다가 로즈를 또 같이 넣어갖고 쓰면 너무 좋아요. 그러면 야살로 <laughs> 세럼이 되겠죠. 제가 이렇게 두 개의 구성 5세트 주문하시는 분들에게는 어제에 의해서 오늘도 로즈 터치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요거까지 같이 쓰면 야살로 세럼이 되겠네요. 제가 요 야로폼 세트 5세트 구매하시는 분에게 이 로즈 터치 선물을 드릴 테니까 요거는 쟁여두고 쓰셔도 정말 손색 없는, 게다가 우리 에스테틱 원장님들이라면 당연히 1인당 5세트씩 쟁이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로즈 터치까지 선물로 받으시고요. 요렇게 해서 저는 아예 이렇게 믹스해 놓고 쓰기도 해요. 이거 지금 살루벨 다 쓴 통이에요. 살루벨 다 쓰고 남은 통에다가 이렇게 야로폼, 살루벨, 로즈터치 이렇게 담아가지고 저는 바로바로 이렇게 해서 쓱쓱쓱 바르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요거는 이미 희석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바로 바르시면 돼요. 그래서 그냥 바로 발라서 이렇게 너무 좋죠. 자, 우리 반짝반짝하고 빛나는 피부를 위해서, 내 피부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 원장님들이라면 우리 고객님들 피부를 위해서 반드시 주문하셔야 되는 그런 구성입니다. 요거 그냥 선물로 받았다가 그냥 요거 팔아도 돈이에요, 사실. 그러니까 꼭 5개씩 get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오늘 보고 마지막 날까지 숨가쁘게 달려왔죠? 마지막 날 구성이 제일 <laughs> 대박이네요. 역시 주인공은 맨 마지막에 나온다는 말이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자, 5일 동안 제 얼굴 보시느냐고? 너무 반가우셨죠? <laughs> 혹시 모르게 내일도 만나 뵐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요거는 내일 돼봐야 알 것 같아요. 자, 오늘 5일차 구성 주문 원하시는 분들 요 밑으로 나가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또 문의사항 있으셔도 이 연락처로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됩니다. 나는 그냥 직접 도테라에 나 혼자 바로 회원가입하고 이 제품 구매할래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럼 회원가입하실 때 추천인 번호, 융원장 번호로 입력해서 가입하시면 됩니다. 이때 구입하시는 수량에 맞춰서 제가 선물 또 보내드릴게요. 또 수량이 그렇게 많이 주문을 안 하고 한두 개만 당연히 주문하셔도 제가 거기에 맞게끔 가이드 다 해드릴 겁니다. 자, 우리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안녕!